코로나가 확산되도록 한 주범이 대통령과 정부 여당에 있다는 것은 불문가지의 사실입니다. 그런데 정부 여당은 이 책임을 야당과 특정 종교단체에 덮어 씌우려고 기도하고 있습니다. 8.15 광복절 집회가 끝나자마자 마치 기다리기라도 했던 것처럼 대통령께서 앞장서서 책임 덮어씌우기에 매진했고, 국무총리, 장관, 경찰, 서울시를 비롯한 일선 행정기관들이 행동대장이 되어 책임 덮어씌우기에 여념이 없습니다. 매우 기획된 시나리오라고 하는 생각을 지울 수가 없습니다. 무능한 아마추어 정권, 위선 정권의 폭정을 견디다 못한 국민들이 비를 맞으면서까지 나라 정상화시켜달라고, 나라다운 나라 만들어달라고 외쳤습니다. 이런 국민들에게 압수수색, 체포와 구속, 휴대폰 포렌식, 위치 추적, 동선과 접촉자의 실명 공개, 징역과 벌금 협박으로 입에 재갈을 물리고 있습니다. 실로 공포정치가 가속화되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8.15 광복절 집회에 참석한 사람 중에 방역에 대한 책임을 져야 할 분들이 계십니다. 방역에 대한 의무를 소홀히 하고 수칙을 위반한 분들도 계십니다. 그 사람들에 대한 법 절차에 따른 엄격한 처벌은 당연히 필요한 것입니다. 옳은 조치입니다. 그러나 애국 충정으로 자기 희생을 감수하면서 국민과 나라 잘 되기를 바라는 많은 합리적 개혁 성향의 국민들도 그 자리에 함께 계셨습니다. 이 정권은 그 국민들까지 함께 죽이려 합니다. 그동안 각종 눈속임수 정치 이벤트, 정치적 쇼, 거짓말로 뒤덮인 위선 정권이 민낯이 드러나려니까 공포를 조성해 입을 틀어막는 것이라고 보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대통령께서는 지금 어디에 계십니까? 이 국민들의 신음소리가 들리지 않으십니까? 국민들의 이 목소리에 무엇라고 대답 좀 하셔야 되는 것 아닌가요? 코로나를 방패로 삼아 뒤에 숨어 있는 겁니까?
지금 당장 시급한 것 방역입니다. 옳습니다. 천번 만번 옳으신 조치입니다. 우리 야당은 이 방역 조치에 전적으로 협조해왔고 앞으로도 초당적으로 전적으로 협조할 것입니다. 그러나 그와 동시에 제발 국민 좀 먹고 살게 해주십시오. 집값 폭등, 전세값 폭등, 일자리 사막, 세금 지옥, 불공정이 판을 치는 반칙과 특권의 세상, 그들만의 천국, 이런 문제 때문에 우리 국민들은 견딜 수가 없습니다. 코로나를 핑계로 실정을 넘어 폭정을 거듭하고 있는 이 정권의 잘못을 덮어버리려는 시도는 더 큰 화를 불러올 것입니다. 호미로 막을 수 있는 것을 가래로도 못 막는 사태에 직면할 것임을 상기하셔야 할 것입니다. 또한 국민 입에 재갈을 물리려는 시도도 결코 성공하지 못할 것입니다. 압축되어 그 힘이 강해진 가스는 더 크고 엄청난 폭발력을 가진다는 사실을 명심하시기 바랍니다.